밥 먹었는데 왔어? 점이나, 점이는 이 인분짜리 따로 싸줘. 돼지 머리 봐라. 말 안 해도 찍어야 되니까 친구들한테 남자들이 희한하더만. 갔다 왔다고.
이 집이 유명한 집이더라고.
옛날, 옛날부터 내가 힘이 딸리고.
있잖아. 다 나오니까.
금요일 날하고 토요일 날은 많이 와.
그래, 왜 그러냐면 저기 유튜브 때문에 그런 거야.
그래서 내가 우리 단골들은 그때 피해서 오잖아.
뭐
깔끔해서 좋아, 젊은 애들은.
티비는 실력 이게 이게 산골 유명해.
삶는 게 얼마나 힘들어. 딱딱 뜨거운 것만 먹으려고 하니까. 어. 내가 힘 닿는 데까지는 삶아야지. 제일 뭐 삶아주는데 천 원씩도 안 받아.
어?
근데 맛이 없어, 맛이 없어, 맛이 없어. 맛이 삶아온다 이거요. 근데 내가 딱 색깔이 이상해.
그러니까
거기 진짜 이 냄새 풀풀 나더라. 그럼 우리 웬만하면 다 잘라 버려버리잖아 또.
어딘데요?
가버렸어. 주정뱅이들. 둘이 옛날에는 엄청 뭐 예, 예. 모자 챙겼어? 그래서 여기 안 내렸구나. 아, 안 보이더라고 맨날. 요 앞에도 갔어. 여기. 아니야, 내장탕 간다. 손님 두 명. 매운 거 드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네. 가운데 잘 갔어?
내가 아는 맛집을 사위를 데리고 야, 알려주려고.
요즘은 사위하고 잘 다녀. 그죠? 좋죠? 아들보다 더 좋지?
어, 밥을 먹었는데도 오기가 쉽지 않으니까.
밥 먹었는데 왔어?
예, 예, 밥 먹고.
그럼 맛이 없지.
음, 맞아.
밥을 안 먹고 와야 맛있지. 그래. 젊은 사람들은
어, 원래 밥을 안 먹어야지 뭐든지 맛있는데.
사위하고 다니면 좋은가 봐, 아들하고보다.
난 배부른데도 막 밥도 지나고.
보편적으로 월요일 날은 좀 한가하고.
음, 머리.
장인이 또 젊어서 더 좋겠네.
음.
약이야?
음.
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요.
그래. 촬영하고 계신다.
못 오겠더라. 너무 힘들어.
아, 너무 사람이 많이 막.
이게 우리 단골들이 나보러 막 뭐라 하는 거야. 야, 미쳤냐고.
음.
이것도 드셔.
예. 와, 양 엄청 많네요.
음, 많이 주신.
그 돌려서.
어차피 집에 가면 자르지 뭐 그냥.
다른 건 괜찮은데.
하고서 언니가 고추는 또 넣.
응. 응, 거기다 고추가 넣으면 금방 많이 가니까. 우리는 이제 조금
그러니까
이렇게 나가고
오후에 바빠.
어, 어, 어.
우리는 옛날에 노래소모점 다녔고.
초장, 양념.
어, 어, 어. 어, 뭐 상호도 항시 뭐 일하고 뭐 그래서 우리 각시도 은근 유월달이나 보겠네 그러더만 연락 안 오니까 너무 유월달에 거기서 보자고 막 직장에 그러니까.
음. 어, 일단.
소금 있나 봐, 좀.
아, 오케이. 음. 아니, 저기 미용실 끝났다 해서 가야 되겠다.
머리 다 잘랐다고 빨리 말 안 들으면 여자 말 안 들으면
요즘 안 돼야.
장인어른하고 사이하고 둘이 손들고서 했어야 돼. 어, 집에 안 가지고 갈 거지?
안녕하세요. 그런 게 아닌데.
어.
머리 자르는 순간에.
사이요?
사이, 사이래.
아들인가 사이인가. 아, 사이는 생각 안 하고.
조금만 싸요. 깻가루를 그래갖고 이 인분 그냥 주라고 일 인분은 일 인분 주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에휴, 점이는 이 인분짜리는 따로 싸줘.
그거는 그, 그거는 그 언니 생각이지. 그게 아니야.
이 인분짜리는 적고 일 인분짜리는 많고 그런겨. 그래 아유.
이게 일률적으로 해야
점이는 나 그래. 그 언니는 뭐 시키면 안 돼. 안 해. 씨 꼴리는 대로 냅둬버려.
언니 그렇지 않아요.
그러니까 이 점이나 점이는 이 인분짜리 따로 싸줘.
그게 낫.
근데 일 인분짜리 왔다 갔다 세 시간이나 피곤하지.
잠깐 내려갔다가 뭐 말 안 했나?
좀 쓰고. 양재비 떠다 주세요.